그렇죠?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물속에 있다가 비트코인 하나 여기 개미들이 파는 거 다. 그래서 지갑이 비트코인이 이천백만 개인데 이 중에 고래들이 가지고 있는 게 천백만 개. 근데 사백만 개가 거래소에 있던 비트코인이 지금은 이백, 이백육십만 개밖에 없어. 두 달 조정 거치면서. 백사십만 개는 어디로 갔어요? 이 새끼들 주둥아리로 데려간 거야. 매스컴에 국가에서 계속 합작으로 장난쳐가지고. 자, 저, 저 꺼먹게 오 년 이상 장기 보유하는 비트코인의 지갑이야, 지갑. 저 계속 늘어가지고 왜가? 그치? 오 년 이상 보유. 안 판다는 거지, 왜? 아니, 좋은 땅인데 팔아요? 좋은 땅은 뭐냐면, 자, 우리가 비트코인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 자, 비트코인이 이천백만 개 중에서 아직 생산하지 않은 것 이백만 개 남아있어요. 그러면 천구백만 개가 이미 바깥으로 나와 있는데 이 중에 중간에 잊어먹은 게 오백만 개예요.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것, 아까 고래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요 검은 물약, 요게 천백만 개예요. 그러면 남아있는 게 얼마예요? 천구백만 개에서 삼백만 개 남아있죠. 실은 이거보다 작아요. 근데 미국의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인구가 얼마냐면 사천오백만 명이요. 미국만. 한국에도 많겠지요? 요걸 가지고 이제 지지고 볶고 싸워야 돼. 서로 가지려고. <laughs> 그거 어떻게 하냐? 사장님, 올라갔어, 안 올라갔어?
올라가죠.
올라갈 수도 있고 안 올라올 수도 있고 이런 게 아니라니까. 이건 무조건 오르는 거라니까. 무조건. 규제는 수순이죠. 규제는 수순. 국가에서 가지고 있죠? 비트코인을. 그죠? 자, 올해 플랜비가 뭐라고 그랬냐면 비트코인 예측하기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해야. 얘, 얘 그냥 통계 그냥 안 내. 사십오만 달러 갈 거래. 사십오만 달러면 우리나라에 김치 프리미엄 끼고 육억이에요. 육억. 최악의 시나리오에 얼마냐면 십삼만 오천 달러 갈 거래. 이억. 최악으로. 자, 잘못되면 만, 만에 하나 잘못되면 이억 간다는 거예요. 근데 저걸, 저걸 제가 믿으라는 말씀은 아니야. 근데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 비트코인은 제가 쭉 말씀드렸다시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미국의 미국 기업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이요. 야들이 일 퍼센트 들어오면 비트코인은 오만 달러, 십 퍼센트 들어오면 사십만 달러야. 근데 에이다 창업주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앞으로 오 년 내에 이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미, 왜 들어오세요? 야들이 자기들 에이다를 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이 보유를 할 거라는 거지. 그럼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보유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훨씬 많아지겠죠? 그럼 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서 비트코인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야. 이해를 하면. 그래서 부자 되는 데는 학습이 필요한 거지. 그냥 유행으로 부자 된 사람은 항상 어떻게 돼요? 제가, 제가 즐겨 쓰는 말이 있어. 도둑놈이 도둑놈으로 남는 이유는 뭐냐면 부잣집에 가서 훔쳐오는 게 돈이기 때문에 그대로 남는 거야. 부자가 어떻게 됐나? 책꽂이에 있는 책을 훔쳐와야 부자가 되는 거야, 실제로. 그쵸? 그 부자 공부 안 하고 부자 된다는 게 욕심이에요. 왜? 비트코인이 사천만 원 하는데 지금 이게 일억이 가고 이억이 가고 사억이 가고 십억이 가고 이십억이 가고 백억까지 간다고 치면 사천만 원을 한 개를 지키면 내 인생 끝나는데 저걸 지킬 수 있, 있냐는 거지. 저걸 지키려면 내공이 필요한데, 그렇죠? 저 내공을 기르기 위해서는, 그죠? 사람이 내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를 해요? 운동을 하지. 근데 내가 내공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돼? 알아야지만이 내가 버팅기고 있는 거야. 알아야지. 모르면 어떻게 해요? 팔천에서 사천 떨어질 때 다 팔아버리는 거지. 알으면 어떻게 돼? 골이 깊으면 산이 높은지를 자연의 법칙을 이해를 하면 어떻게 되냐고. 버팅기는 거지. 제이봉을 가기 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지. 새로운 금이라잖아요? 그쵸? 자, 비자카드도 이미 여기에 탑재를 해가지고 암호화폐 쓰고 있는 거예요. 바이낸스 같은 경우도 카드로 야들이 코인, 코인 구매해요, 이미. 그쵸? 자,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지불 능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자산 가치예요. <clears throat> 금의 십분의 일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에 이 정도 갈 거고, 최소한 지불 능력이 있으려면 금의 열 배는 돼야 돼요. 열 배. 그쵸? 그럼, 그럼 얼마 가요? 이천삼십 년. 다음 반감기, 그 다음 반감기에 저렇게 가야지 맞는 거예요. 이거 제 얘기가 아니에요. 전문가들 얘기예요, 전문가들. 그러니까 비트코인 얼마 간다고 그래요? 백사십팔억까지 간다.
아니, 저게 하가 아니야. 우리는 경험을 했는데 안 한 척 하는 거야. 압구정동 땅이 천 원짜리 할 적에 저게 십억 갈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그렇잖아. 왜 그건 안 놀래지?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삼성전자 주식 오천 원짜리가 삼백만 원 갈 줄 알았으면 팔았겠냐는 거지. 그죠? 액면 분할했죠? 또 가, 결국은. 또 간다고. 그렇잖아요? 근데 누군가는 만 원에 사서 십만 원에 판 사람이 있고 십만 원에 사서 삼백만 원까지 간 사람이 있다니까? 그 십만, 만 원에 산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어? 십만 원에 산 사람이 많이 벌었어?
심해.
그러니까 비트코인 사천만 원이 십억 가고 백억 간다고 그러면 지금 시작이에요? 시작도 안 했죠, 아직? 그쵸? 시작도 안 해요. 야들이 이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 비트코인 간다는 거예요. 누가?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 엄청난 지갑에 비트코인 넣어놓고 있는 야들이.
음.
응, 야들이. 다, 다 얘들 얘기야. 그러면 뭐예요? 이게 지들끼리 알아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지들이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만들겠다는 거죠? 부동산 가격 누가 올려요? 우리 같은 서민이 올려요?
아니.
누가 올려요? 있는 사람이 결국 올리죠? 장난쳐가지고. 그러면 그것이 그 가격이 고정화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비트코인을 전 세계적으로 누가 가지고 있냐? 돈 많은 애들이 가지고 있어. 제가 볼 적에는 십 대, 전 세계 십 대 기업 중 애플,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부터 시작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워렌 버핏. 야가, 야가 지금 십 대 부호 안에, 안에서 지금 랭킹 팔인가, 버크셔 해서웨이가 팔인가, 칠인가, 팔인가 돼요. 야, A클래스 주식 하나가 사억 오천 플러스 마이너스 되지. 주식 한 주가. 야, 투자하고 있죠? 저 아까 다, 다 투자하고 있잖아. 소로스부터 시작해서 아는 애들이 없잖아, 전부. 결과적으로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제가 아까 그레이트 리셋 말씀을 드렸지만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세금을 뗄 수밖에 없는 세상으로 돌아갈 거라고요. 왜? 아니, 전부 보세요. 세금 뗄 만한 데 있나 지금? 그 세금 누가 내? 돈 많은 사람하고 비트코인에서. 지금 비트코인의 문제가 뭐예요? 세금 떼는 건 고정화 됐어. 이거 기타 소득으로 세금을 뗄 거냐 아니면 금융소득으로 뗄 거냐 이것만 결정되면 돼. 일 년 이따 할 거냐 지금 할 거냐 이, 어? 이것만 결정하면 된다니까. 떼는 거는 고정사실화 된 거지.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이제 의심 안 하셔도 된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비트코인 한 개 갖기 어렵지요? 그럼 오메가 프로는 뭐 하는 회사냐? 간단해요. 오메가 프로는 비트코인을 전 세계에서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일을 하는 가장 괜찮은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건 제가 따로 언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는 은행을 소유하고 있어요. 은행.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카카오나 케이뱅크처럼 이엠아이 은행이에요. 전자은행이에요. 음. 이 은행은 어디에만 존재하냐면 이 스마트폰 속에 존재하는 거예요. 앱으로. 근데 국제 간의 송금이 돼요. 개인 간의 뱅킹이 돼요. 마스터카드를 만들 수 있는 은행이에요. 이게 어디 거라고요? 오엠피 뱅크 오메가 프로 거예요. 영국에 가지고 있다고. 저도 은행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한 사람이지만 예를 들어서 한국에 삼성이 그렇게 갖고 싶어 했던 게 금융기관이에요. 왜? 금융기관 가지고 있으면 지가 돈을 쥐락펴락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금산분리 원칙에 의해서 분리를 해놓은 거예요. 기업체가 돈 가지고 장난치면 그 나라의 근간을 뿌리채 흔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영국에서 은행 소유하고 있다고 그러면 괜찮은 기업이에요? 아프리카도 괜찮고요. 한국에도 괜찮은 기업이죠. 참고로 한국에서 상호신용금고 하나 만들려고 그러면 오천억 있어요. 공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한테 가끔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 너 그럼 백 퍼센트 믿냐? 그 오메가 프로? No. 제가 이렇게 질문하면 어떻게 답변하실 건데요? 왜 은행에서 예금자 보호법이 있죠? 오천만 원까지 왜 보장을 해주죠? 그렇죠? 그렇게 안전하다는 곳에서 뭔가 미래에 일어날지도 모르는 만에 하나의 불상사에 대비하기 위해서 예금보험공사에다가 보험을 들어놓는 거예요. 제가 오메가 프로가 only one 최고입니다. 전 이렇게 설명 안 해요. 이거 또 하나의 오류라고. 그렇지만 검증을 해보면 또 이만한 회사 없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있는 거지. 자, 여기는 뭐냐면 구글에 들어가시면, 자, 영국 기업 검색을 하시면 아까 여기 보면 일이오칠 칠구팔공에 요거는 등기부 등본이에요. 창업자 앙드레아 딜라와 마이크 심스 세 명의 창업자가 등재돼 있어. 등기부 등본에. 자, 여기는 구글에 들어가서 영국 기업 검색하면 일이오칠 칠구팔공 기업 number, company number 딱 치잖아요. 그러면 딱 나와요. 오엠피 머니가. 그러면 이, 이 회사가 paper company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 사람들이 마케팅하는 회사에 우리도 회사 있대야. 뭐만 있어요? 홈페이지만 있어요. 홈페이지는 돈만 천만 원이면 이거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건 그게 paper company.
자, 이거 신용등급이에요. Business for Home. 여기 한 사십 년 정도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미국에서. 여기에는 그 회사의 매출액부터 시작해서 누가 돈을 제일 많이 버나. 여기는 전 세계에 직접 판매하는 회사의 모든 정보가 다 담겨 있어요. 이 회사가 지금 모멘텀은 어떤지, 성장률은 어떤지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지금 네트워크 역사상 누가 돈을 가장 많이 벌어나 여기 들어가면 암웨이 했던 덱스터 웨이버가 가장 많이 벌었어요. 다 나와 있어요. 여기 뭐가 있냐면 신용등급이다. 신용등급. 암웨이. 한국에 구십일 년도 오월달 오월 일일부터 영업했죠. 법인은 팔십팔 년도에 만들어졌고 삼십 년이 넘은 기업이에요. 야들이 강조하는 게 뭐야? 우리 신용등급이에요. 제품 좋은 건 뭐 두말할 나위도 없고 오에이 원 전쟁이 일어나도 망하지 않을 회사 이렇게 설명하고 다녀요. 여기가 A 플러스 등급이에요. 자, 여기는 아모레퍼시픽, 우리 한국 기업이죠. 아모레퍼시픽 직접 판매하는 기업이에요. 여기도 A 플러스예요. 자, 코웨이 여기는 에이에이 플러스죠. 이것은 뭐냐면 국세청에 내는 매출 자료와 세금을 기본 근거로 해요. 여러 가지 평가 조건이 있지만. 그냥 기업이 크다고 이익이 많다고 신용이 좋은 건 아니죠. 부자라고 신용이 좋은 게 아니죠. 도둑놈만 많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죠? 똑같은 거예요. 자, 코웨이가 에이에이 플러스예요. 자, 여기에 보면 뭐냐면 엘지생활건강이 있어요. 여기도 에이에이 플러스예요. 근데 이런 회사도 에이에이 플러스야. 오엠이지에이피알오 이렇게 써있네. 영어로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비밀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게? 오엠이지에이피알오
오메가 프로.
이렇게 쓰면 내가 볼 때는 오메가 프로 이렇게 읽는 거예요. 여기가 신용이 어떻다고요? 에이에이 플러스 등급이다. 그럼 암웨이보다 좋지요? 아모레보다 좋지요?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엘지라는 대기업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죠? 신용도 면에서. 그럼 뭐냐면 약속을 지키는 회사라는 거지. 이 년 반이 됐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금융에 준해서 준다는 날짜에 준다는 거지. 한 번도 어기지 않고. 물론 온라인 회사니까 계속 전산을 업그레이드 하지 않으면 해킹 당하니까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요. 삼월달에 불이 나가지고 십오 일 동안 서버가 닫혀 있어서 못 주죠. 그런 경우는. 그죠? 피치 못할 경우 빼놓고는 안 주려고 뺀질거리지 않는다는 거죠. 항상 여에서는 뭐, 뭐 하냐면 미리 줘요. 미리. 자, 여기 거래소 오픈할 거예요. 거래소. 싱가포르에다가. 지금 전 세계 백 개국에서 유저가 오십만 명. 그럼 백만 명이 되면 올, 작년에 제가 시작할 때 십팔만 명 했어요. 시월 달에. 지금 오십만 명이니까 올 연말에는 백만 명 되겠죠. 그러면 싱가포르에다가 거래소를 오픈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참고로 지금 백만 명이 비트코인을 주고받고 거래를 해요. 회사하고. 자, 매출을 치려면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들어가야 되고, 자, 비트코인 트레이딩은 뭐냐면 패키지가 있으니까 패키지로 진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업비트에서 송금하려고 그러면 한 건에 얼마가 들어가냐면 영 점 영영영구 개의 수수료가 들어가. 사천만 원 자금을 사고 삼십육, 건당 삼만 육천 원 들어가는 거예요. 빗썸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이 들어가고. 그럼 크죠? 근데 이 회사는 욕심부리지 않고 오십만 명인데 거래소를 안 만들어. 백만 명이 되면 만들겠다는 거지. 자, 그럼 이 거래소하고 아까 오메, 오메가 프로 은행하고 연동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은행에서 마스터카드로 내 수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회사 로드맵이에요. 자, 올해는 뭐 거래소가 만들어지지만 내년에는 뭐냐면 부동산과 대출과 관련된 어떤 DeFi 제품이 나올 거야. 그리고 여기 새로운 contract, smart contract 관련된 금융 상품이 나오죠. 자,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에프엑스로 시작을 했어요. 작년 이천이십 년 언제냐면 시월 달이니까 꼭 일 년 십 개월, 일 년 십 개월 만에 상품이 하나 새로 나온 거죠. 지금 상품이 두 개예요. 에프엑스와 비트코인 트레이딩. 그럼 내년에 나오면 또 하나의 제품이 나온다는 거지. 이런 거죠. 내년에 오메가 프로의 전 세계 유저가 한 삼백만 명 정도 될 건데, 그럼 거래소를 가지고 이, 있는데, 여기는 뭐냐면 진성 유저야, 진성 유저. 일을 저기 뭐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유저가 아니라 항상 출금을 해야 되고 내가 수당을 받아야 되고 데일리를 받아야 되고 또 매출을 넣어야 되고 하니까 건건이 수수료가 발생해요, 안 해요?
해요.
발생을 하죠. 삼백만 명이. 그러면 이 회사가 괜찮은 회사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럼 이 회사, 이 회사에서 발행하는 코인은 우리 같이 마케팅 하는 사람만 이 코인 살려고 할까? 아니면 일반 유저가 들어와서 살려고 할까? 당연히 일반 유저가 들어온다는 거지. 참고로 바이낸스의 비엔비 코인이 일 달러 약 천 원에 상장을 해서 한때 많이 갈 적에는 칠십만 원까지 갔어요. 칠백 배 올랐어요. 그럼 이 코인 사실래요, 안 사실래요? 제가 아까 주식 말씀드렸죠. 제가 은행에 있을 때 제가 남들이 오천 원에, 오천 원에 우사주 받아가지고 상장시킨다고 그러니까 떨어질지 모른다고 안 샀죠. 제가 다 샀죠. 그쵸? 혹시, 혹시 안 사실려면 저한테 팔으시면 <laughs> 제가 사면 되니까. 자, 이 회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프랑크푸르트 증시에 상장을 할 거예요. 자, 참고로 미국의 코인베이스라는 거래소가 이천십일 년 칠월 달에 문을 열었어요. 꼭 십 년 만에 올 사월 십사일 날 나스닥에 직상장을 했는데 자산가치가 얼마냐면 천사백칠십 조, 골드만삭스의 자산이 천이백 조. 어디가 많아요? 십 년 만에? 앞으로 세상은 가상화폐와 코인과 관련된 그런 기업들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견인해가고 주도해 갈 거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초상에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돈 버는 거는요, 마케팅으로 돈 버는 게 아니에요. 큰 돈 벌려고 하면, 인생 바꾸려고 하면 투자해서 벌으세요. 그렇죠? 마케팅 해가지고 A다 사람 집어넣고 B다 사람 집어넣고 그거 해서 부자 된 사람 그렇게 많아요? 삼 개월, 육 개월 만에 다 문 닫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죠. 사장님 저한테 천만 원만 꽂아봐. 제가 한 달 있다 삼천만 원 줄게. 그럼 수익이 엄청나게 많은 거지요. 사장님이 저한테 보니까 내 전직이 뭔지도 몰라. 과거에 뭐 했는지도 몰라. 딱 보니까 뭐 아무것도 없고 불알 두 쪽밖에 없어. 근데 또 빌려준다? 근데 사장님이 나한테 물어볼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갚을 건데? 또 나한테 꿨으면. 아니 여기 사장님한테 삼천만 원 꿔가지고 갚으면 돼. 그치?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이제 우리 삼천만 원, 우리 사장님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장님 내가 한 달 만에 구천만 원 줄게. 나한테 삼천만 원만 꽂아. 어떻게 줄 건데? 여기 사장님한테 구천만 원 꿔서 준다. 그러니까 회사가 뭐라고 그래요? V 무슨 뭐, 어? 뭐, 뭐 글로벌 뭐 어떻게 한다는 회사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자기들의 매출을 받지 못하게 안 했으면 안 망했을 건데 받지 못하게 해서 망했다는 거야. 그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똑똑한 사람은 금방 알아들어, 폰지라는 거를. 그럼 뭐예요? 정상적으로 자산을 운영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안 들어와도 수익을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수익을 줘야지 맞는 거지. 아니에요? 매출액이 안 들어오면 수익 못